CAR아티스트 캡틴홍입니다. 오늘은 BMW GT sunshade가 고장나서 입고됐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sunshade 천이 저기 안에 보이시나요? 태엽이 끊어지면서 망가진 고장 증상. 이 제품은 교체를 해야 됩니다. BMW GT sunshade 교체를 위해 선루프 레일을 사용했습니다. BMW GT sunshade 교체. 네, 어저께 sunshade가 고장이 나서 쳐져 있었는데요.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완벽하게 수리된 BMW GT sunshade. 당연히 선루프도 작동이 잘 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선루프 고장 수리도 잘하는 CAR아티스트 캡틴홍입니다.